보고를 들어보고 심사평과 그린 플래그 수여식, 그리고 시장님 인사 말씀 한국에서 이렇게 포항을 두 분께서 찾아주셨습니다. 이렇게 심사자 두 분께서 창재단의 공원 경영 매니저가 되었다고 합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걸음에는 공공 및 민간 부분의 공인 조경사로서 25년의 경력을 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국에서 멀리 이렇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께도 마저 꽃다발을 함께 전달해 주십시오. 네. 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꽃다발이 장미네요. 포항시화죠. 네. 영국에서 멀리 이렇게
네, 지난해 12월 제출과 동시에 그린 플래그 어워드 응모서를 신청하게 되어 세계적 어워드 수상자들과 녹지 공간 관리에 대한 교류가 가능해졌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중요한 것은요, 동아시아 위원께서 심사평을 해주시고 바로 이어서 그린 플래그 전달식을
And hardworking municipalities that create and maintain places like this for their benefits to the access to good quality parks and green spaces. And the people who have worked on achieving this. 축하합니다. Greenway 멋져요. 최고.
감사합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기념 촬영을 깃발입니다. 자, 정면을 보실까요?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아울러서 이러한 상을 받을 우리 도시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에 대한 방향성을 다른 어느 도시보다도 경쟁력 있는 그런 도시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살거나 편리하고 자긍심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사합니다. 시장님 계속해서 자리 그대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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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둘, 셋, 화이팅!